자, 뭐였냐면 이게 선지식으로 너가 0단계로 x, n이 a 이렇게 했을 때 뭐였어 이게? X를 a의 뭐 n제곱근이라고 했단 말이야, 아저씨. 그래서 이게 실근이 이렇게 된다고. 그러니까 얘가 누구 자리인 거야, 얘가? 얘가 a 자리인 거야, 아저씨. 오케이? 실수인 거의 개수래. 그럼 n은 계속 바뀌죠. 근데 n이 홀수냐 짝수냐에 따라서 개수가 달라. 홀수면 한 개, 한 개, 한 개, 무조건 한 개인데요. 짝수면 두 개거나 0인 거 한 개거나 없다, 빵개인 거야, 아저씨. 그러니까 n이 홀수냐 짝수냐에 따라 달라진다고. 여기까지 이해가? 그러니까 첫 번째로 n이 홀수면 누구, 어떤 애들이야? 3, 5, 7, 9 얘네들 있잖아. 어? 홀수인 애들. 얘네들은 다 몇 개라고? 어떻게든 한 개씩이야. 그러니까 따라서 F3, F5, F7, F9는 다 몇이라고 아저씨? 1이라고. 자, 근데 이제 짝수는 까다로워. 짝수는. N이 짝수면 뭐죠? 2, 4, 6, 8, 10인데 얘네들이 양수냐 0이냐 음수냐에 따라 다르다고. 누가? 이 n제곱 빼기 16 플러스 48이. 그럼 너가 이 n제곱 빼기 16n 플러스 48이란 건 완전 제곱식으로 묶어보면 어떻게 돼요? 이렇게 되니까 64 빼기 이렇게 되죠. 그럼 너가 n이 2, 4, 6, 8, 10일 때 요 a 자리가 되는, 요게 a라고 했잖아. A가 어떻게 되냐고. 2 넣으면 빼기 6을 제곱하니까 36이니까 무슨 수야? 양수 나와. 그지? 얘는 4 넣으면 16이니까 0 나와. 6 넣으면 음수 나오네? 8 넣으면 음수 나오네? 10 넣으면 음수 나오네? 그잖아. 그러니까 이때 fn은 어떻게 되는 거야, 아저씨? 플러스니까 2개, 플러스 2개. 0이면 0인 거 1개. 음수면 없어. 그럼 빵, 빵, 빵인 거야, 아저씨. 따라서 내가 원하는 거 뭐 이거 다 더하는 거잖아. 그럼 1이 몇 개 있어? 1이 4개 있고 2가 하나, 1도 하나, 그리고 나머지는 다 빵빵빵. 그럼 뭐야? 정답은 7?